천십삼 번 모과나무 세 주 세트로 할게요. 이거 가, 어, 각자 하기로 했는데 너무 어차피 똑같으니까는 세 주 세트, 어, 개별로도 할 수 있습니다. 한번 현장에 오셔갖고 뭐 개별로 다 하나만 달라면 하나도 드릴 수 있는 거고, 세 개 세트를 일단 묶는데 무조건 세트가는 아니고 개별로도 가능하니까는 그거 말씀드립니다. 여기 요 비슷한 게 한 두 개가 더 있어요. 현장에 오시면은 요쪽에 두 개가 더 있는데 그것도 한번 보셔갖고 판단해갖고 뭐 달라 하시면은 어, 같이 드릴 수 있고, 뭐 조그만 것들도 있는데 그 현장에서 제가 현, 어, 현장에서 협상을 해 드리겠습니다. 협상이 아니고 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요거 지금, 음, 여기다 화면 띄워 드릴게요. 아, 이게 따로따로 다 찍을 수가 없었고 너무 한 개 있었고 하나, 둘, 세 개인데 얘가 지금 키는 다 똑같아요. H는, 음, 일 미터 육십, 제 키, 제 키 요만, 요만큼이니까요. 제가 일 미터 팔십이니까 어, 다 세 개 다 똑같습니다. 파, 예, 그리고, 어, 와이드도 똑같아요. 와이드도, 어, 일 미터. 그 다음에 근경이 얘가, 얘가 여기 요 부분에 보시면 잘 안 보이시겠지만, 어, 요 부분에 이제 사십 점 나옵니다. 이런 게 제가 한번 여기에 화면을 띄워 드렸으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 두 번째 거, 음, 얘도 여기다 화면을 띄워 드릴게요. 음, 얘도 여기다 화면을 띄워 드리는데, 아, 나무 잘생겼어요. 나무 잘생기고 오랜 기간 작성하신 거고, 이거는 진짜 뭐 한두 해 이렇게 나오는 건 아닙니다. 이거 엄청 오래됐, 어, 묵은둥이, 묵은둥이. 얘도 이제 똑같고, 얘는 근경이 삼십팔 점 나옵니다. 삼십팔 점. 여기 이 부분에 삼십팔 점. 어, 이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은 똑같으니까 어차피 오셔갖고, 어, 고르시던지 아니면 같이 가시면 됩니다. 어차피 제가 잘, 어, 정해드렸으니까. 이거는 뭐, 여기는 뭐 누차 말씀드리지만은 이제 개인이셔갖고, 어, 제가 가격을 다 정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깎으려면 오지 마세요. 절대 안, 안, 안 돼요. 왜냐면 이건 이게 제가 정해드린 거라 안 됩니다. 이거는 절대 안 깎아요. 어, 요것도 얘는, 어, 얘가 지금 삼십삼 점 나옵니다. 얘가 제일 작죠. 어, 근데 가격은 다 똑같아요. 아, 다 똑같습니다. 보시면은, 아, 왜 똑같은지 아실 거예요. 그래서 뭐, 얘 키, 키가 일 점 육에 일 미터에 요 화, 화면을 띄워 드릴 테니까는 요거 한번 보셔갖고 제가, 어, 요 화면 참고하셔갖고, 어, 본 영상을 제가 간, 간략하게나마 찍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무 좋네. 엄청 무겁네. 아마 좋아하실 겁니다. 이 정도면은, 어, 퀄리티 있고 고테미도 있고요. 아, 나무가 그 갖춰야 될, 어, 갖춰야 될 덕목을 어느 정도 다 갖춘, 어, 완성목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겁니다. 제가 본 영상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소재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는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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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토마입니다. 팽나무 나가 있습니다. 아따 좋죠. 발, 발 보세요. 천십사 번 물품 번호 천십사 번입니다. 아, 일 미터 칠십 근장. 자, 그 전에 무료 물건 접수도 받습니다. 요 번호, 요 번호, 요 번호 제 번호로 판매하실 물건에 대한 사진과 금액을 주시면 너무 터무니없는 가격이 아니라 하면은 제가 경남 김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이 계신 분은 퍼뜩퍼뜩 가서 영상 촬영해서 업로드 해드리고요. 멀리 계신 분들은 일정을 조율해서 무료 방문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모과나무 세 개 어, 오프닝 영상 보셨죠? 그래서 음, 번외로 아까 말씀드린 게 이런 것들, 이런 것도 가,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수, 어휴, 너무 좋네. 폭포만 돼서 그래도 고템이 있어요. 이런 것도 어, 드릴 수 있으니까 가격은, 가격은 같습니다. 현장에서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품 번호 천십삼 번입니다. 모과나무 세 주 세트. 하지만 개별로도 판매할 수 있다는 거 어, 알고 계시고, 자, 이거 첫 번째 이거 음, 키는 다 똑같다고 했어요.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일 미터 육십이고요. 굳이 안 써드릴게요. 어, 사진 안 찍었습니다. 얘가 어, 얘가 사십 점, 사십 점. 음, 얘가 사십 점 나오고요. 또 더블유는 일 미터고, 어, 그러죠. 요거 이제 여기 다시 화면 사, 위에다 띄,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나무 잘생겼습니다. 아유, 습격이죠. 아유, 묵은동이요. 이거 봐. 알반 박힌 거 봐. 아유, 예? 나쁜 거 아니요. 제가 잘 정해드렸다니까. 적당하게. 예? 여기 개인이셔갖고, 예. 요런데 동공은 있어요. 어차피 현장에 오셔갖고 확인하시, 어, 하, 어, 하시면 되겠지만, 그죠? 저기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거. 근데 무너진 게 아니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고태미도 보도 되고, 아, 여기 뭐, 여기도 큰 게 옛날에 하나 있었네, 가지가. 그렇죠? 근데 뭐 여기까지 타내린 건 없습니다. 요, 요 타내린 건 없고, 요런데 가지 있던 데 부분만 무너진 거지, 이게, 이게 뭐 무너졌다는 표현이, 표현을 쓰면 안 될 것 같지만은 그래도 설명을 드립니다. 밑에까지 내려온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이게 첫 번째 거고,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거, 얘. 얘가 일 미터 육십에 얘가 삼십팔 점 나옵니다. 삼십팔 점. 음, 근경이 삼십팔 점. 사진 안 찍었으니까요. 뭐 참고만 하시면 돼요. 제가 근경제로 재니까는 뭐 정확하게 잽니다. 덜 재면 덜 됐지 더 재지는 않아요. <laughs> 제 스타일 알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옛날에 가지 하나 날라갔네요. 그렇지만은 어, 타내린 거 없고 깨끗합니다. 그런 식으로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너무 좋네. 그죠? 좁은 공간에 이렇게 고템이 나는 거, 요즘에 모과나무가 인기가 엄청 좋거든요. 이런 거 사용하시면 좋을, 좋을 듯 싶습니다. 잘생겼죠? 아, 작품이에요. 이거는 완성목이네. 완성목. 어, 완성목이고, 옛날에 이거 어디서 어, 엄청 많이 주고 사셨을 것 같은데. 그리고 요거 셋째, 아이고 진짜 얘가 삼십삼 점 나옵니다. 삼십삼 점. 아, 잘생겼죠? 나무. 음, 음, 잘생겼어, 잘생겼어. 어, 잘생겼어. 그죠? 고태미 있고 느낌이, 느낌 옵니다, 이 나무. 요 세주, 어, 같이, 어, 되도록이면 같이 갖다가 연출하시면 좋을 듯 싶어요. 같은 사이즈에 또 다른 대로, 나름대로 이제 각각의, 어, 매력이 서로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갖다, 갖다 놓으셔갖고 이제 감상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뭐가 열립니다. 뭐가 열리는 나무예요. 자, 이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더욱더 좋은 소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적토마였습니다. 안녕.